지방의 한 소도시, 지역의 주요 인사들이 함께하는 중요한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주시하는 위험한 기운이 느껴집니다. 난데없이 벌어진 테러 상황. 대체 이 노인은 왜 이런 일을 저지른 걸까요? 노인은 현장에서 붙잡혀 곧장 인근 경찰서로 넘겨졌습니다.
영감님, 예. 대체 누구 지시 받고 이런 일 저지른 거예요?
참 답답하네, 저 경찰 양반. 나는 그 국회의원이 누군지도 모르고 그 그놈, 그놈 그 혼내주려고 내가 간 거예요.
누구요?
어, 저 이장원. 아따, 그 국회의원 옆에 서, 서 있는 그, 그놈, 그놈을 혼내주려고 내가 간 거예요, 거기.
노인의 테러 대상은 바로 지역의 유지로 알려진 이장원이라는 중견 사업가였습니다. 게다가 노인과는 오랜 지인 사이라는데요.
아이고, 아주 가지가지 한다. 아이고, 내 팔자야.
저 부인분 되세요?
네. 근데 이제 이혼할랍니다.
뭐? 이혼? 아니, 내가 왜 여기 있는데?
아니, 이것도 내 탓이에요.
당연하지. 당신이 그 이장원 그놈만 놀아나지 않았으면은 내가 왜 이 짓을 해?
그 소리 좀 그만해. 누가 누구하고 놀아난다는 거야? 당신 이거 병이야, 병.
네?
경찰 양반, 여기서 이혼서를 쓸 수 있습니까?
뭐? 이혼? 아니, 지금 어디서 이혼 얘기를 자꾸 하는 거야? 어? 당신이 이장원만 안 만나면 된다고.
내가 그 사람을 왜 만나?
아, 그니까 부부싸움은 집에 가서 하시고요, 좀. 영감님, 오늘은 뭐 다친 사람도 없고 해서 그쪽에서 뭐 그냥 문제 삼지 않고 넘어간다고 하니까 그냥 다행으로 아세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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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다음부터는 절대 그 이런 짓 하지 마시고요.
예.
에휴.
결국 그 일은 해프닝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오랜 지인과 아내 사이를 의심해 테러까지 계획했던 한 노인.
하지만 아내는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는 상황. 노인은 왜 이 두 사람을 의심하는 걸까요? 이 이야기의 사연은 이렇습니다.
야, 너 계속 전화 오잖아. 받아봐.
냅둬, 신경 꺼.
야, 시끄러워. 빨리 받아봐.
왜요?
어디야? 아, 시간이 몇 시인데 아직도 안 와? 너 누구랑 있어?
봐봐. 미자 언니잖아. 갈 테니까 빨리 끊어.
야, 그래도 네 영감은 신식이다, 야. 마누라한테 전화도 하고. 부럽다, 야.
속 모르는 소리 하지도 말어. 내가 미쳤지. 다 늙어서 무슨 팔자를 고치겠다고 재혼을 덜컥해서.
그래도 영감이 있어야지 뭔 소리 하는 거야.
됐어요. 멀쩡한 전화기 놔두고 이 복잡한 거 시든지 알아봤어야 됐어. 시도 때도 없이 감시하는데 미치겠다고.
알고 보니 노 부부는 재혼 부부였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지나친 감시로 아내의 불만이 상당했는데요. 아내의 소지품까지 뒤지며 아내를 의심해온 남편. 대체 남편은 왜 이런 행동을 했던 걸까요?
어머머머, 아, 여보! 미쳤어, 정말. 왜 이래? 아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무것도 아니야.
아, 정말, 정말 못 살겠네. 응?
왜 이렇게 땡이가 누구야?
아, 진짜 왜 스탱이야, 진짜. 아, 나 못 살겠어. 어쩌면, 어쩌면 좋아.
그러니까 일찍 일찍 다니라고?
그렇게 노인은 사사건건 아내를 의심하며 감시했고 때문에 부부 사이 역시 나빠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테러 소동 삼 일 전 큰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아내 숙자 씨가 누군가를 만나고 있는 상황. 그런데 별안간 남편 상호 씨가 나타나 난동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내 이럴 줄 알았다고! 어? 아니 뭐야 이거? 어디서 있대야?
여보! 여보, 진정해. 어머, 어머, 사장님, 어떡하면 좋아. 사장님.
어, 사장님? 참 웃기고 있네.
예.
야, 이장원!
아, 여보!
입으로 대못진다더니, 어? 너 이걸로 지금 살고 있어? 남의 물건들이 천하에 부쩍 바람둥이야.
아유, 정말 내가 못 살. 아,
뭐야, 바람둥이?
여보!
야, 네가 네 마누라 관리 잘못해놓고 어디서 나보고 바람둥이래?
아, 왜 이래요?
와이 자식아!
깊은 앙금이 있는 듯한 두 사람. 대체 이들에겐 어떤 사연이 있었던 걸까요? 이야기는 삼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상호 씨 부부는 한 주택의 셋방에서 신혼살림을 시작했는데요.
어? 너 상호 아니냐?
어? 너 혹시 장원이냐?
아이, 그래. 야, 상호 너 진짜 오랜만이다. 뭐 잘 있었어?
네가 이 집 주인이야?
어이, 그럼. 아유, 저 안녕하세요. 저 상호 친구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릴게요.
아이고, 아니에요. 제가 잘 부탁드려야죠. 저, 여기는 뭐 내 집이다 생각하고 그냥 편하게 지내시면 됩니다. 사시는 동안. 뭐 너도 마찬가지고.
그, 그래. 고맙다.
상호 씨는 우연히 구한 셋방의 주인이 친구였다는 사실이 못내 껄끄러웠는데요. 그렇게 두 친구의 불편한 동거가 시작됩니다. 이른 아침부터 마당 한켠에서 장어가 구워지는 낯설은 풍경.
야, 너는 무슨 아침마다 장어를 굽냐?
야, 자하고 남자한테 최고인 거 몰라? 야, 남자는 자고로 힘이야. 힘! 자식아.
묘한 신경전을 벌이며 부딪혔던 두 사람.
야, 너도 한 점 할래?
야, 됐다, 됐어. 너희 같은 약골들이나 먹는 거지. 아유, 나는 충분해. 어? 와봐. 힘이 넘쳐서 주체를 못한다, 주체를 못해.
싫으면 말든가?
그렇게 서서히 갈등이 시작됐습니다.
무리하게 하지 말고 쉬엄쉬엄 해. 날도 더우니까.
당신이나 무리하지 말아요. 잘 다녀와요.
응.
어려운 경제 사정 때문에 남의 밭일을 도왔던 상호 씨의 아내. 그런 아내에게 상호 씨는 늘 미안한 마음이 앞섰는데요. 그러던 중 아내 희정 씨가 발목에 부상을 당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괜찮아요? 네?
괜찮아? 예, 아이고, 참. 아이, 저 가만 좀 있어요. 저 더 움직이면 큰일 나요.
마침 주위에 있던 남편의 친구 이장원이 이를 보게 되고 결국 아내는 장원 씨의 도움을 받게 되는데요.
아유, 아, 괜찮아요?
뭐야 지금?
아, 아니, 내가 다리를 다쳐서.
아, 이, 야, 이거 많이 다치셨어. 저, 너, 너 가만히 있어. 지금 잘못하면 큰일 나니까 저 내가 잘 모시고 갈게. 거기 있어. 괜찮아? 아야, 너 좀 비켜 좀. 아이, 나 참. 저, 조심하세요.
한 집에 같이 살다 보니 어쩔 수 없는 상황. 하지만 상호 씨의 마음은 영 불편합니다. 그러던 중 상호 씨 부부에게 사건이 발생하는데요. 집에 도둑이 든 겁니다.
희정 씨, 자, 그냥 들어가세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아, 예.
야, 상호 너도 그냥 들어가, 임마.
연이어 아내를 구한 친구 장원. 상호 씨는 점점 그런 장원 씨의 존재가 마음에 걸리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가면 언제 오는데?
한 삼 일쯤 걸려.
정확히 삼 일?
아, 왜? 나 없는 동안 어디 가시게?
아니, 가긴 어딜 가. 아니, 혼자 있기 무서워서 그러지.
출장을 간다며 집을 나선 상호 씨. 그런데 몇 시간 뒤 출장을 갔어야 할 상호 씨가 집안을 몰래 엿보고 있습니다. 결국 그간의 우려는 현실로 다가왔는데요. 이미 친구와 아내는 보통 사이가 아니었습니다.
음, 음, 음.
뭐야?
왜 이래? 까지 게
장원 씨, 괜찮아요? 어디 안 다쳤어요?
여보, 지금 뭐 하는 거야?
여보, 왜 사람을 다짜고짜 때리고 그래? 무식하긴.
뭐? 무식?
장원 씨.
야, 그만해, 상호야. 나랑 희정 씨 사이 인정해라. 뭐? 인정하라고?
여보, 나 장원 씨 사랑해. 그러니까 나 좀 제발 포기해줘. 어?
결국 상호 씨는 첫 번째 부인과 이혼을 하게 됐고 친구인 장원과도 의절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삼십여 년이 지난 지금 두 사람은 또다시 악연으로 만났습니다.
아, 정말 오해야. 내 친구 정자 있잖아. 걔하고 같이 일하는 사장님인데 나도 투자 좀 해볼까 해서 만난 거야. 사장님, 정말 죄송해요. 제 남편이 오해했나 봐요.
아이고야, 주제에 재주는 있나 보다. 결혼을 두 번씩이나 하고. 응?
그래요. 참, 그러는 너는 재주 좋다. 어? 전처도 뺐더니 이젠 두 번째 부인까지 뺏겠다고?
누가 누구를 뺏어?
뭐?
야, 지상호, 너 피해의식 있냐?
뭐? 뭐?
응? 나는 너 마누라인지 모르고 그런 거야. 내가 알았으면 설마 알았으면 그랬겠냐고. 이런 참나.
이거 웃기고 자빠졌네. 내가 그 말을 믿을 것 같아? 아, 참 그저 희정인 네가 이렇게 다니는 거 알고 있는 거야?
희정이?
그래.
아, 네 전부인. 야, 안 본 지 삼십 년도 넘었다. 응? 야, 하여튼 앞으로 너랑 나랑 안 보는 게 좋겠다. 응? 야, 너 손해볼까 무섭다. 야, 나와!
삼십 년 전의 상처 때문일까요? 상호 씨는 친구를 도저히 믿을 수가 없습니다. 결국 아내를 뺏길까 두려운 마음에 테러까지 감행하며 친구에게 경고를 하려 한 겁니다. 테러 소동이 벌어지고 얼마 후 환자복을 입은 상호 씨가 경찰서에 있는데요. 대체 무슨 일일까요? 그런데 잠시 후 상호 씨의 아내와 친구 이장원이 함께 연행돼 왔습니다.
아니, 당신이 어떻게 여기 있어?
왜? 정신병원에 있어야 될 내가 여기 있으니까 놀랬지. 응? 야, 이 자식아! 내 마누라를 같이 짜가지고 나를 정신병원에 입원시켜? 어? 저, 이놈들 콩밥 좀 먹여주세요. 에?
좀 진정 좀 하시고요. 이장원 씨, 그리고 한숙자 씨, 지상호 씨가 불법 감금 혐의로 고소했어요.
예? 불법 강요요?
아내와 친구의 공모로 정신병원에 감금됐었다는 상호 씨의 주장, 과연 사실일까요?
형사 양반, 여기 장원 씨는 아무 죄가 없어요.
아니,
이 사람이 하도 괴롭혀서 제가 그런 거예요. 나 혼자 한 거라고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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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원 씨? 아니, 이 여자가 지금 누구 편을 드는 거야, 지금?
뭐? 내가 혼자 한 걸 했다는데 왜 또 난리야? 저기, 내가 오죽하면은 정신병원에 신고했겠어요. 여기 장원 씨는 아무 죄 없으니까 풀어주세요.
참, 웃기고 있네. 응? 내가 듣고 눈으로 다 봤다고. 아닙니다. 응?
남편 상호 씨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며칠 전 홀로 귀가 중이던 상호 씨. 그런데
이상호 씨 되시죠?
아, 예, 내가 지상호인데요.
아, 예, 저희랑 좀 같이 가시죠.
예? 아니, 왜, 왜 이래요? 내가, 내가 그, 어디 가려? 아이고, 놔, 이거! 아이고, 이거.
의문의 남자들이 상호 씨를 납치해 어디론가 끌고 갔다는 겁니다. 놀랍게도 상호 씨가 끌려온 것은 한 정신병원. 그는 대체 왜 이곳에 오게 된 걸까요?
아니, 왜 날 여기 데리고 온 겁니까?
가족분이 선생님을 신고하셨어요.
예?
가족분 얘기 들어보니까 질투망상 장애가 심하시던데요.
질, 질투 망상, 그게 뭔데요?
쉽게 말해 의처증이죠.
나 미쳤죠? 아니, 그럼 우리 집사람이 날 신고했다는 겁니까? 내 예편내를 정말, 아휴.
뭔가 일이 잘못됐음을 직감한 상호 씨. 결국 정신병원에 감금된 지 삼 일째 밤, 상호 씨는 몰래 병원을 탈출했습니다. 그리고 서둘러 어디론가 향하는데요. 누군가를 찾아온 듯한 상호 씨. 이곳은 어딘 걸까요? 잠시 후 한 대의 차가 도착했습니다. 차에서 내린 사람은 다름 아닌 친구 이장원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 남편 상호 씨의 의심대로 아내와 친구는 내연 관계가 맞았습니다.
그나저나 당신 머리가 정말 좋아. 어쩜 그런 생각을 다 했어요.
에이, 뭘. 왜 상호가 의처증 환자처럼 어? 괴롭혔다면서. 아, 그게 정신병자지 뭐야. <laughs>
그 인간을 보니까 정말 살 것 같아. <laughs> 한 십 년 확 입원시켜버릴까?
십 년? <laughs> 이십 년으로 하자고. <laughs>
친구와 아내의 공모 사실을 알게 된 상호 씨.
내가 똑똑히 들었고 병원에 가서 조사하면 다 나오니까 발표는 할 생각 마라.
에이씨, 재수 없으라니까 별일이 다 있네.
뭐 이 자식이 뭔 재수 없어?
아이, 이래! 숙자씨, 남편도 알게 됐는데 우리 다시 만나지 맙시다.
장원 씨, 이러지 말아요. 남편하고 갈라설게요. 갈라설 테니까 장원 씨 이러지 말아요.
야, 이 장원이 더러운 놈아! 어? 넌 나한테 무슨 억하심정이냐? 어? 너 왜 계속 이러고 이러는데, 인마?
그래, 너 말 잘했다. 내가 너한테 경고했던 말 기억 안 나냐? 예?
드디어 본심을 드러내는 이장원. 상호 씨의 첫 번째 아내를 빼앗은 것도 모자라 친구의 아내를 두 번이나 빼앗은 이장원. 그 속사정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두 사람의 오랜 사연은 이렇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한 동네에서 자란 장원과 상호. 하지만 두 사람의 형편은 전혀 달랐습니다.
장원아, 여기서 뭐하냐? 가서 소똥 치워야지. 뭐? 네 아버지 혼자 그거 다 치우다 늦으면 우리 아버지한테 또 깨지고. 어, 그럼 어떡해. 아들이 빨리 가서 도와줘야지.
너 뭐야?
나? 이장원네 집주인 겸 뭐 그럭저럭 그냥 일 주는 그런 사람?
야, 지상호!
왜? 한 대 치겠다. 그러다 우리 아버지가 일 안 주면 어쩌려고. 얘네 엄마. 얘네 아버지 가난해서 도망간 거 아니야?
아, 뭐야. 짜증나.
그러게 주제를 알아야지. 촌놈 아들 주제에 무슨 연애질이야, 이씨.
번번이 자신을 무시했던 친구 상호 탓에 늘 자존심이 상했던 이장원. 그러던 중 장원 씨는 유일한 가족이었던 아버지마저 잃고 큰 상심에 빠지게 됩니다.
장원아.
뭐야, 어떻게 너희 둘이.
어, 우리 만난 지 벌써 일 년이나 됐는데 너도 축하해 줄 거지? 아, 그나저나 장원아. 아버지 잘 묵고 왔냐? 우리 아버지가 다 도와줬다고 하던데. 이거 좀 봐라.
부친상을 당해 실의에 빠진 장원에게 상호가 건넨 것은 다름 아닌 차용증이었습니다.
그거 니네 아버지가 그건 우리 아버지한테 지은 빚이다. 내가 특별히 우리 아버지한테 잘 얘기해놨으니까 이번 달까지 잘 갚아.
우리 아버지가 무슨 빚이 있었다는 거야?
아, 그건 죽은 니네 아버지한테 확인하고. 야, 니네 아버지는 어떻게 살아나 죽으나 자식들한테 폐만 끼치냐. 뭐? 하여튼 빚 갚고 안 되면 이 집이라도 내놔. 뭐 빚잔치 반도 못하겠지만 정도 있고 하니까 내가 우리 아버지한테 잘 얘기해놓을게.
이 닥쳐! 우리 아버지 누구한테 빚지고 그럴 사람 아니야!
뭐야, 그럼 내가 지금 거짓말이라도 했다는 거야? 찌질이 주제에, 이씨. 너 당장 이 집에서 나가라. 가자.
야, 지상호! 너 죽어봐! 내가 여태까지 받은 수모 다 갚아줄 테니까! 알겠냐?
그렇게 장원 씨는 어린 마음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입게 됩니다. 결국 얼마 후 상호의 음모로 집에서 쫓겨난 장원은 홀로 떠돌이 생활을 하며 악착같이 돈을 모았습니다. 하지만 지상호는 아버지의 이딴 사업 실패로 집안이 몰락한 후 어려운 생활을 하게 됐는데요. 그 후 장원의 셋방으로 이사를 오게 됐고 그때부터 이장원의 복수가 시작된 겁니다.
안녕하세요. 어, 너 상호 아니냐?
어? 네가 이 집 주인이야?
어이, 그럼. 아, 저, 안녕하세요. 저 상호 친구입니다. 아내도 편안히 계세요. 정도 잘해.
가진 것 없는 상호에게 복수할 방법은 아내를 빼앗는 것뿐이란 사실을 알게 된 장원. 치밀한 계획을 세워 상호의 첫 번째 부인을 유혹하는 데 성공한 겁니다.
유정 씨, 자, 그냥 들어가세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들어가세요. 여기 제가 알아서 할게요.
결국 상호의 첫 번째 결혼을 깨뜨린 장원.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삼십 년 후 상호가 재혼한 사실을 알게 되자 또다시 상호의 아내에게 접근해 두 번째 부인마저 빼앗은 겁니다.
그러게 인생 한 치 앞도 모른다더니, 응? 넌 네가 평생 잘 나갈 줄 알았지, 응? <laughs>
뭐? 결국은 네가 일부러 그랬던 거야?
왜? 네가 생각할 때 내가 그렇게 잘나 보여? 응? 참나. 야, 앞으로 네 마누라는 잘하고 살아라. 응?
그래! 단속 잘할게!
조용히들 하세요!
어?
일단 한숙, 한숙자 씨랑 이장원 씨는 몇 가지 조사할 게 남았습니다. 앉으세요.
결국 상호 씨를 정신병원에 강제 입원시켰던 한숙자와 이장원은 처벌을 받게 됐는데요. 각각 징역 이 년과 징역 십 개월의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두 번째 결혼 역시 이혼으로 끝을 낸 상호 씨. 평생 이어온 악연을 풀 수 있는 방법은 과연 없는 걸까요?